갈래?
한 턴만 있다가 가가 가가 가고.
안 보여, 씨발. 아니, 개 좆됐네 이거.
초월 3대.
어. 비트 녹여. 아, 씨발.
너 죽었으면 안 되는데.
네.
나이스.
하나만.
네,
오른쪽에 하나.
궁 아주 잘 들어갔네. 소전궁.
150 채우고 매트릭스면은, 아, 저거 윈도우면은 못 참지.
못 참아? <laughs>
어. 나이스. 윈도우 나올 거야.
아이고 씨발.
음파야. 찼다 찼다.
아, 쳤다.
어, 야야야야. 야. <laughs> 야야야, 아니야, 왜 이번엔 왜 안 내려? 뭐야?
아, 오늘은 메이가 별로 안 맞는데 오늘 hitscan을 해야 되나? Hitscan 잘 맞는 것 같아.
내가 hitscan 개잘 맞음. 너 안 됨. 뭐가? 뭐?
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
뭐가?
<laughs> 이게 맞지. 이게 정배지. 뭐가?
또 오버워치인가 해서
막을 만한 게 없네, 씨발. <laughs>
<laughs> 정확하게 맞았어.
아니면 식당에서 술이나 마시면서 인생을.
막을 만한 게 없다니까? 메이 말고는? 이거 2층 올라가는 방법 알려줄까? 한 번에? 걸어서 가면 돼.
<laughs> 아, 그치.
뭐가? <laughs>
확실한 방법이다, 야.
어. 한 번에 올라가자고. 주현아, 바꿔야겠지?
뭐가? 너가?
당장 네가 애쉬를 들어 빨리.
야야야야야야야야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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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흐차!
겐져. 아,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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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소전 궁 쓴 거 바로 벽 갈라버리고. 이준영 못하는 플레이 뭐야?
아닌데?
2kill 4대 버스 타긴 했어.
왜 이렇게 다드시지?
진짜 또라이 새끼인가 씨발. 2kill 4대.
<laughs>
언제 4번을 죽었지 씨발?
오.
뭐지?
똑바로 살렸어야지. 그니까. 내가 자원 다 빤 거지 이거는. 내가 baiting 해준 거지.
Baiting.
진짜 뭐지?
뭐가? 차탄 뭐야 이거? 쏘면 안 되겠지 씨발년들아? 그냥 뒷길 막아버리잖아. 똥꾸녕. 뭐지 이거? 야야 슈퍼루슈!
그냥 한조색 1대1 따버리고.
응, 넌 버스고?
아니고.
맞고?
수비 땐 버스 일지언정. 공격 때 잘해줬고.
그랬나?
이렇게 날라오는 거 어떻게 피할 건데. 존나 멋있다 씨발년 그냥 이준영.
<laughs>
7분 48초에 한조 따는 거 이거 어떻게 피할 건데 이거. 이렇게 쏘는 거.
안 볼 건데?
보지마 씨발년아 보기만 해봐.
<laughs>
똑똑 메이가 맞아요. 곧 나오면 머리 따이. 머리? 뭐? 하지만 한조는 심리싸움이야 병신아.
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엄마. 엄마. 아! 맞췄는데. 왜 갑자기 배그가 100, 100.
씨발!
해리머와 오토스를
이건 뼈 맞았어? 어디, 왜,
이준영 뼈 맞았어?
어디 갔지? 왜 똥구녕이 보이지?
너!
<laughs> 뭐가?
아이!
다시 만나.
뭐지, 원콤은? 뭐?
뭐하는 새끼? 아이고.
오늘 다이스 한 2 정도 되니까 다들 기대하도록.
너의 전성기 때 많은 이들이
다이스 이면 안 좋은 거죠?
6까지 있는데 2 뜨면 당연히 안 좋지 않을까?
왜 계속 눕기만 하면 된다. 아!
야,
아이고, 씨발.
눕기 싫다는데?
씨발. 주방을 주고 싶어도 아예 보이질 않는 데서. 필요 없다, 이 새끼야. 절로 가, 이 새끼야.
절로 가 이 새끼야.
<laughs> 이거 다 잡을 만한데?
<laughs> 이제 수면 증폭 찍으세요. 야, 그거 깨면 어떡해?
아이고.
아니 그러지 말게, 그러지 말게.
아야!
<laughs> 어, 좋았다 승준아.
보디가드였어.
그거라고 그거. 야, 뭐 여기가 맞.
그니까, 이진영 맞은 거에 다 맞았다, 야.
<laughs> 아유, 이제 점프 조금만 높여. 옆에 밟을 수 있어, 옆에.
나왔다.
나 위치 봐. 나 저기 있는데 맞았어.
<laughs>
이건 아니지. 어?
이호형 많이 긴장했어?
안 맞네.
마지막에 한참 멀리 1 윈스턴 거리에 쏘던데?
뭐가?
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.
그만 쏴. 바로 밀고 있어.
아이씨.
어, 야, 이거 C9이다.
그니까.
달려있었구나.
브리! 브리 브리!
네, 또 밀었어, 또 밀었어.
디바팡 디바팡.
또 밀었다고.
디바팡이야. 그리고
밀었다고, 밀었다고.
새끼들 내 석양에 억울하고 몇 명이 끌리는 거야?
야, 그거 못 따.
뭘 못 따. 풀피였는데?
뭘 불피야? 내가 평평 수만 대를 맞춰놨는데 풀.
내가 쏠라고 할 땐 내가 맞출 땐 풀피였다니까?
아니?
맞다니까 씨발년아 부검해봐.
인생의 마지막 여정이다.
배워드릴까요? 폭력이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했으면 좋겠어요. 그럼 평화가 훨씬 쉽게 찾아올 텐데. 이쪽으로 오실래요?
아.
서로를 잘 챙겨야 합니다.
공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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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통, 공복 통증? 왜 공복에 통증이 있지?
나의 위대한 계획이 곧 시작된다.
이게 메르시 할 것 같은데 느낌이 된 것 같은데. 아, 됐다. 잠깐만. 야! 아, 이게 안, 뭐.
뭐 맞았는데.
아이, 깜짝이야.
아, 잠깐만.
<laughs> 아니, 방금. 아, 개놀랐네.
개멍청해 보였다, 제발.
떨어지면 밀리는데? <laughs>
이거 죽여 임마.